경기 화성 동탄 신도시에서 전동 킥보드를 타고 행인을 위협한 중학생이 경찰에 붙잡혔다. 10대 A군은 지난달 22일 오후 친구와 함께 전동 킥보드를 지그재그로 곡예 주행하던 중 마주오던 또래 B군에게 발길질하듯 위협한 혐의를 받는다. 신체 피해는 없었으나 B군은 심한 공포를 느껴 귀가 후 전동 킥보드만 봐도 두려움을 느끼는 등 트라우마 증세를 보였다. 보호자는 장난이 도를 넘었다고 비판했다. 경찰은 CCTV 분석으로 A군을 특정 입건했으며 범죄 전력이 없는 점을 고려해 피해자와 합의 시 공소권 없음으로 종결할 방침이다. 피해자가 처벌을 원하면 청소년 선도 심사위원회 회부와 처분을 검토한다. 안전모 미착용, 인도 주행, 2인 탑승 등 위반 사항에는 범칙금이 부과된다.